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복된 한 주를 보내시리라고 믿습니다. 지난주에 묵상 메시지에서 두 번째 부분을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향해 나아가기를 살펴보았는데, 그때 우리가 그 전에도 우리가 그 아담에게 어디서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신 좋은 것을 달려가려면은 우리가 먼저 어디서 서 있는지에도 알아야 된다는 메시지를 봤는데, 오늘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하지만 강력한 진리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주님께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무엇인지 알게 되면 다음 단계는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7장 7절에서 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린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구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너무 중요한 약속의 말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구하는 것을 간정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라는 점을 유의하십시오. 유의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예수님을 개인적인 구주로 받아들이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종처럼 아니라 아들처럼 딸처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구할 수는 있다는 말이에요. 달라고 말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사랑 많으신 아버지로서 다가갑니다. 우리가 구하고 믿고 받는 법을 배우면서 우리의 믿음을 강화해 줄 네 가지 원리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신다는 것을 아는 것이에요. 첫 번째 포인트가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진리 중 하나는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레미야서 3장 3절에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부르짖기에 이제 자기의 반응을 보여주는데요. 이제 예레미야의 그때는 이제 잡혀 있는 상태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임하는 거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기적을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하나님이 빠졌던 어떤 빛이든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씨름하고 문제로부터 하나님이 여러분을 꺼내줄 수 있다는 힘을 여러분에게 보여줄 거라고 믿습니다. 사무엘상 1장에서 보시면은 1장에 하나라고 하는 사람이 여인이 있었는데 아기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려고 매년 거기 하나님 손정에서 갔는데 이제 자기가 이것 때문에 마음이 아기가 없으니까 엄청나게 무거웠고 좀 슬픈 마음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자기 마음을 쏟았어요. 근데 엘리 목사가 그때 자기를 보았더니 아마 다 술 마셨나 봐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는 이제 술 마셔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는 것을 자기가 말했습니다. 그때 엘리 선지자가 하나님이 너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라고 자기가 말을 했는데 자기가 아멘을 하고 진짜로 진짜로 임신하는 사람 처럼 일어났어. 그때 아마도 배가 무거울 수도 모르겠어요. 그때 그 아기를 그때 그 당시에 딱 기도하고 나서 바로 그 자리에 임신한처럼 자기가 느끼고 갔다는 말이에요. 나중에 물론 남편이랑 잤지만 임신 바로 했죠. 몇 번 여러 번 잤는데도 안 됐는데 그때 믿음으로 자기의 응답을 받았다 할 때 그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부기 후에 믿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실제적으로 이 세상에 나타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쏟을 때 그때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물론 확신이 첫 번째 날에 우리가 기도할 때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번 기도하고 나서 이 확신이 우리 마음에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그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담대하게 말해도 우리가 마음도 편안하고 괜찮다 하는 말이 마음을 우리에게 생기더라고요. 그때 믿음이 났다는 말이에요. 믿음이 났어요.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덕분에 우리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하는 말이요. 이제 세 번째 포인트인데 또 마찬가지요. 아까 하는 말처럼 믿음 없이는 하나님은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히브리서 11장 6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하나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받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상을 주신 하나님. 열정을 잃었던 여인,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죄송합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인은 자기가 치유를 받을 때 믿는다고 아니라 치유 일어나기 전에 자기가 벌써 마음은 확실히 있었다는 말이에요. 이거가 기도의 비밀이에요.
되기 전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나타나기 전에 마음으로 나타나는 거, 마음에 나타나는 거, 이제 믿음으로 기다린 거예요. 우리가 그날을, 그 여인을 예수님을 찾아서 옷차림을 만질 때까지 마음으로는 치유를 받았다는 것이 마음속으로는 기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죠. 이사야서 10장 31절에는 오직 여호와를 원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것이요 다름 박질하여도 건방지 아니하겠고 걸어가기도 피곤하지 아니리라. 이제 믿음으로 서는 사람이 말이에요. 우리가 마음 아프면서 아 힘들다 하면서 가는 거 아니라 즐거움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갈 때 이제 걸음이 쉽다는 말이에요. 주님 원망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것을 이기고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질 때, 로마서 8장 28, 25절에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인내로 기다리니라. 이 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이 믿음이에요, 실제로. 예를 들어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 이삭을 얻기 위해 20여 년을 기다렸는데 그 기다림 동안 그의 믿음은 한계에 부딪혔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는 자기의 믿음을 강력하려고 또 믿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바깥에 아브라함을 데리고 이제 별을 서라고 했어. 그때 아브라함이 서기 시작했는데 이제 피곤할 수도 아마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하나님은 그렇게 너의 자손도 그렇게 많을 거라고 하는 믿음을 줬는데 아마 아브라함이 울을 거예요. 마음이 감정을 받을 거예요. 상상하기 시작했고. 그런데 하나님이 준다고 할 때는 그때 나는 늙었다, 내 와이프도 늙었다 하는 웃음이 이제 없어지고 믿음이 대신 자기 마음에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일어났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는 분이다. 이거 큰 중요해요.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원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믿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소망을 하나님께 갖춰가시기를 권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하십시오. 그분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기다릴 때는 믿음으로 서서 기다리십시오. 우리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거나 생각하는 거 모든 것도 넘치도록 능히 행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는 어린 청년이 땅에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주었습니다. 매일 아침 나무가 보이기를 기대하며 밖으로 달려나갔습니다. 며칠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씨삭이 돋아났습니다. 그는 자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없지만 땅에서 뭔가가 일어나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역사합니다. 우리가 구할 때 비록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았더라도 하나님 뒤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때가 되면 응답이 나타날 것이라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할 수 있다 하시는 이는 나의 능력 주신 하나님, 이제 말라 하시고 물 위에 걸어라 하시네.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구하신 것도 요구하신 것도 두드리신 것도 믿음으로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예수님을 영접 안 하셨더라면 예수님 내 마음을 오시기를 기도합니다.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흘리신 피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 나의 구세주로 예수님을 받아들입니다. 아멘. 이렇게 하시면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오셨다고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들에게 힘을 주시고 또 강력하게 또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아픔과 고난, 이 사탄의 공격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여러분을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소원을, 한나의 소원을 이루어주게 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을 경제적으로도 건강에도 하는 일마다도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이제 학교에 돌아가는 애들을 또 축복하여 주시고 또 선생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이 사역에도 같이 합력해서 또 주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축복을 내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놀라운 한 주 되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감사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혹시 좋아요나 구독 안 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놀라운 한 주, 기적 가득 한 주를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